내 친구 리얼펫.
리얼펫을 키워요. 애교 많은 메롱이들 쿠키 그림 비숑. 장난꾸러기 재롱이들 도도와 루루. 슈가와 밀크가 노래하는 건 안 비밀.
노래하는 리얼펫 슈가와 밀크. 토이트론.
버블리 버블.
인어 공주 미미 버블 샤워룸. 조개 가방 속에서 샤워룸이 활짝.
미미야, 샤워하자.
버블 요술봉에서 버블들이 퐁퐁.
미미야, 파티 가야지.
버블 샤워룸에서 블링 블링 예뻐지는 인어 공주 미미 버블 샤워룸.
우와. 버블은 내가 쏠게.
열고 찍는 미미 플리폰 미미 플리폰.
동영상 찍어야지.
와우! 미미 플리폰.
펜으로 꾸며야지.
미미 플리폰.
플리폰에 업로드. 미미야,
동영상 멋지더라. 셀카에서 동영상까지 미미 플리폰.
달리마 놀러가자.
달림이 왜건 유모차. 엄마랑 마트 가면
내 건 왜건에.
달림이랑 놀러 가면
왜건에 다 있지?
왜건 유모차 타면
우와! 모두 나만 봐.
마트 왜건으로, 장난감 왜건으로, 캠핑 왜건으로.
매일 태워줄게.
달림이 왜건 유모차. 토이트론.